자, 오늘은 우리 설탕이가 새끼 난 지 십사 일째 되는 날입니다. 어? 이거 이제 나오네. 음, 자, 음, 자, 자기가 까줘.
아니 나
야가 첫째, 첫째. <laughs> 보고 있나? 다음은 너다. 야가 셋째, 셋째. 막내. 내가 둘째. 너 둘째. <laughs> 안녕하세요. 해. 어. 아, 안녕 막내. 아, 야가 막내구나. 음, 음, 그래 그래. 벌써 태어난 지 십사 일 됐네요. 이제 눈 뜨고 아장아장 걸어다니고 일남 삼 년입니다. <laughs> 혼, 음, 아유, 아, 우리 설탕 이 인자한 눈빛, 응? 모성애가 엄청나게 강합니다. 놀다가도 고양이 소리만, 새끼 소리만 들리면 후다닥 달려와서. 음. 아이고, 새끼만 벌써. 음, 음, 아이고 벌써 안기는 거 봐. 아이고 벌써 올라타는 거 봐. 음, 아이고 벌써 손 탔다. 올라타네. 아이고, 야가 첫째입니다. 아유, 새벽 두 시에 태어난 첫째. 내 머리맡에서 태어났지. 음, 아이고 막 올라온대. 건강해 크자. 어이구, 한 손으로 힘들다. 다음에 안아줄게. 내려가. 음, 자, 아이고 귀여워라. 이제, 이제 빨리 뛰어다녀야지. 이제 눈 뜨고 걸어다니니까. 이제 이름 지어줘야 되는데 몇 개월 됐을 때 접종을 마쳐야 되나? 아시는 분들 댓글 좀 주세요. 고양이를 처음 키워봐서. 아유, 천사들 천사들. 아유, 아유, 우리 설탕이 한 번 더 고생했다. 음. 이제 내, 내 저녁 욕조를 완전히 다 차지하고 있습니다. 아유. 어휴, 커피 쏟았다. 에이, 젖었네. <laughs>